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가월부 매일경제 월가월부 뉴욕뷰 오늘 물가 지표가 나와서 라이브 진행하게 됐습니다. 지금 방송 상태를 잠깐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잠깐 화면을 좀 바꿨었는데요. 잘 보이시는지 문제 있으면은 연결 관련해서 말씀을 해주시고 일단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결과부터 말씀드리면은 자, 근원 PCE 물가지수 방금 5분 전에 발표가 됐습니다. 전년 대비 5.2% 시장이 전망을 했는데 실제로 5.1%로 시장 전망보다 다행히 낮게 나왔습니다. 자, 전월 대비로는 0.5% 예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와 똑같은 0.5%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그 헤드라인 PCE 물가지수 상승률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좀 시장 전망보다 높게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그 6.1% 시장이 전년 대비로는 6.1% 예상을 했는데 실제 나온 것을 보니까 6.2%로 다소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전월 대비로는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0.0% 정도 또 이 정도로 예상이 됐었는데 0.3%로 전월 대비로는 상당히 높게 나왔습니다. 자, 이게 조금 엇갈리는 지표가 나와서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 내용 한번 같이 보고 조금 이따 시장 지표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지표가 나오기 전까지 뉴욕 지수 3대 지수의 pre-market에서는 어제 그 아마존의 충격 때문에 그 나스닥 선물이 약 1% 정도 하락하고 있었고 S&P 500은 0.5에서 0.6% 정도, 그 다음에 다우는 0.05% 정도 하락하고 있었습니다. 지금 워낙 그 어제 한국 시간으로는 오늘 아침이었죠. 아침 방송에서 강조 드렸지만 지금 빅테크 기업의 실적 시즌을 맞아서 엄청나게 그 영향을 더 크게 받고 있어서 어제 GDP도 그렇고 오늘 물가지수도 시장에 더 큰 영향을 주지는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그 한국 시간 오늘 아침 방송에서 제가 굉장히 강조드렸던 ECI라는 고용 비용 지수, 분기 한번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중요한 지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지표가 1분기에 발표가 되고 6개월 전에 발표가 났을 때 시장이 깜짝 놀라가지고 나스닥이 엄청 무너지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지표가 3개월마다 한 번씩 나오는 거기 때문에 오랜만에 지표가 나왔습니다. 방금 5분 전에 발표가 됐는데, 자, 3분기 고용지수 보시면은 시장 전망은 전분기 대비로는 1.2% 성장을 예상을 했는데 그대로 나왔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로는 4.8% 예상을 했는데 5.0%로 이 부분이 조금 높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전분기 대비 트렌드를 더 중요하게 보는데 이게 아마 소수점 둘째 자리가 생략이 돼서 그런데 조금은 더 예상보다 높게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전년 동기가 예상보다 높게 나왔기 때문에 그런 추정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 지표 방금 제가 나온 걸 캡처 해왔는데 이 고용비용지수가 왜 중요하냐? 고용비용지수 지금 인플레이션에 가장 큰 영향을 주고 있는 두 가지 요소, 주거비와 그 다음에 임금인데 임금 상승이 지금 둔화되지 않으면 인플레이션이 잡히기 힘듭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노동시장이 굉장히 여전히 타이트하기 때문에 고용비용지수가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고용비용지수는 단순 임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회사가 주는 혜택 이런 것들, 그런 걸 종합해서 보는 지표입니다. 여기 보시면 compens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compensation이 단순 임금과 salary 분야하고 베네핏 이렇게 두 개가 나눠져 있습니다. 이제 그거를 합쳐서 종합적으로 분석해 본 자료에서 앞으로 고용시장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물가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좀 살펴볼 수 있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여길 보시면은 올해 3분기 1.2% 전분기 대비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고요. 전년 동기 대비가 여기 오른쪽에 제가 노란색 칠해놨는데 5.0% 상승했습니다. 자, 이게 고용은 크게 이제 민간 분야가 있고 그다음 공공 분야가 있는데, 자, 프라이빗 섹터에서 보면은 1.1% 상승을 했고 또 놀랍게도 공공 분야에서 1.9% 상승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민간 분야 고용이 훨씬 크기 때문에 공공 분야보다는 민간 분야에서 상승률이 적었지만 공공 분야의 상승률이 상대적으로 높았는데 평균을 하다 보니까 1.2로 잡혔습니다. 자, 민간 분야는 전분기 대비 1.1% 높아졌고 5.2% 전년 동기 대비 5.2% 여전히 높습니다. 사실 매년 5% 이상씩 임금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뜻이고요. 공공 분야는 전분기 대비로는 1.9% 상승했고 전년 동기 대비로는 4.6% 상승해서 시장 기대치보다 살짝 높은 수준으로 나왔습니다.
자, 일단 지금 시장이 이제 반응이 나타나고 있는데 한번 실시간으로 지금 뉴욕 증시의 지금 선물 지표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다우지수는 다행히 양전을 해서 0.38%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약간의 시차는 있는데 나스닥의 하락폭은 0.5에서 0.6 정도로 움직이고 있고 S&P는 0.2% 정도 하락하면서 시장 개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PCE 물가지수 한번 더 내용별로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오늘 전년 대비로는 8월 달에는 4.9% 상승했는데 9월 달에 전망은 5.2% 시장이 전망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5.1%로 예상보다는 낮게 나왔습니다. CPI가 굉장히 충격적으로 나온 이후에 지금 가이던스들이 상당히 월가에서 높여놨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실제 수치는 그거보다 낮은 5.1%로 집계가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전월 대비로는 8월 달에 0.6% 상승했었는데 9월 달에는 0.5%가 월가의 컨센서스였습니다. 근데 실제 나온 것을 보면은 0.5%로 전월 대비로는 상승폭이 둔화됐습니다. 이 부분이 상당히 긍정평가를 받을 만한 대목인데요. 전년 대비로는 그 추세를 보기 힘들지만 전월 대비로는 전달에 비해서 지금 물가 추세가 어떻게 가고 있는지를 상당히 예측할 수 있는 지표가 되기 때문에 전월 대비 숫자가 시장 전망치 안에 들어왔고 전년 동월 대비로도 시장 전망치 안으로 내려왔다는 점이 굉장히 증시에는 긍정적인 재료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절대값 자체는 높아졌습니다. 지금 추세를 월별로 보시면은 지금 2월 달에 1월 달 5.3, 5.1, 5.3, 5.2 이렇게 5 밑으로 내려간 게 5월 달에는 4.9로 다시 내려가는 줄 알았는데 다시 6월 달에 5로 튀어 올랐고 다음에 다시 4.7로 내려갔다 4.9로 올라갔다가 다시 5.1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근원 PCE가 안 잡히고 있는 거는 누차 말씀드리지만 지금 주거비가 안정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렌트비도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고, 물론 이제 최근에 꺾이는 추세가 나타났다는 거 제가 며칠 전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이게 실제 물가 지표에 반영되기 위해서는 최소 3개월에서 6개월 이상 시간이 걸립니다. 물론 낮아지는 추세가 점점 반영은 되겠지만 이 근원 PCE는 연준이 파월 의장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표인데 지금 이렇게 그 절대값 자체는 안정되지 않았지만 시장의 컨센서스 안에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점이 시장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증시에 좀 기본적으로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9월 PCE, 이거는 이제 헤드라인 PCE입니다. 이제 기름 같은 에너지, 그 다음에 식료품 다 집어넣은 전체 물가로 보시면 되는데 항상 그 CPI 수치보다는 한 2%포인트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자, 전년 대비로는 9월 달 그 컨센서스가 6.1%였는데 8월과 같은 이 부분이 조금 빗나갔습니다. 시장 전망치보다 0.1%포인트 높은 6.2%로 방금 발표가 됐습니다. 자, 전월 대비로는 시장에서 거의 같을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0.3% 정도로 오히려 시장 전망보다 다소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 부분이 좀 의외인데 에너지 가격이 상당히 9월 달은 안정적이었던 시기였는데 식료품 가격에 영향이 있었는지 내용을 좀 살펴봐야겠지만 헤드라인 PCE는 다시 시장 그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고 다만 근원 PCE는 좀 잡히는 모습이 발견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ECI에 대해서 조금 다시 설명을 드리면은 고용 비용 지수라고 합니다. 한국말로는. 자, 미국 노동부가 1976년부터 산출하고 있는데 고용주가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임금 플러스 기타 보상 이런 거를 다 합쳐서 산출하는 지표입니다. 자, 이게 지금 방금 말씀드렸듯이 1.2% 상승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추세적으로 보면은 컨센서스와 같게 나왔지만 지금 월별 추세를 보면은 지금 0.7, 0.5까지 낮아졌던 게 다시 최근 들어서 올해 하반기 들어서 굉장히 높아지는 올해 들어서 이거 분기별 지표이기 때문에 1분기에 1.4, 그 다음에 2분기에 1.3, 그 다음에 3분기에 1.2로 굉장히 1%가 넘는, 분기에 1%가 넘는 굉장히 높은 숫자입니다. 전년 동기로 보시면은 5%에 해당하는 임금 상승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시카고 FedWatch 기준으로 지금 이 시장에 대한 평가가 어떤지 한번 실시간으로 한번 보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은 지금 제가 이 8시 30분, 뉴욕 시간 8시 30분, 한국 시간 9시 30분에 발표되기 직전에 제가 정리를 해온 내용이고요. 다른 모니터를 통해 가지고 제가 실시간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75bp 인상에 대한 전망은 제가 정리를 할 때 81%였는데 지금 83.7%로 소폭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뭐 11월 달 다음 주 FOMC 회의에서 75bp 인상할 것이라는 거는 뭐 지금 아무도 의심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내부에서 변화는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 문제는 12월 달에도 자이언트 스텝, 다시 말해서 75bp 인상이 계속 이어질 것인지 이게 관건입니다. 근데 지금 전망을 보면은 지금은 75bp 인상에 대한 전망과 50bp 인상에 대한 전망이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지금 실시간으로 보는 화면에서도 오히려 지금 425bp에서 450bp가 48.1로 이 위아래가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450에서 475가 44.2로 다시 떨어졌습니다.
굉장히 왔다 갔다 해서 지금 12월 달 FOMC 금리 인상 전망은 지금 누구도 종잡을 수가 없는 상황으로 선물 트레이더들도 굉장히 헷갈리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 11월 1일, 2일 열리는 FOMC 회의에서 회의가 끝나고 연준 파월 의장이 기자회견을 통해서 정확하게 어떤 방향으로 12월 달에 정말 연준 피봇을 할 것인지 아니면 계속해서 강성으로 75bp로 나갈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한 그 가르마는 다음 주에 돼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나온 물가 지표까지 파월이 보고 다음 주 FOMC 회의에서 결정을 할 것이기 때문에 마침 지금 바로 FOMC 회의를 바로 3, 4일 앞두고 이 물가 지표가 업데이트가 됐기 때문에 파월 의장이 좀 더 정확한 가이던스를 줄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내년 첫 번째 FOMC 회의 2월 달 회의에서의 어떤 물가 기준금리 전망을 보시면은 지금 475에서 500bp 전망이 지금도 정리하기 전에도 그 방송하기 직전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이게 44.7%로 다수설이 변동이 없습니다. 금리를 450에서 475로 동결할 것이라는 전망은 38.2로 큰 변동이 없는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블룸버그에서 지금 survey를 했는데 내년 기준금리에 대한 전망을 경제학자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지금 여기 빨간색으로 돼 있는 걸 보면은 이게 9월달 설문조사 때 기준금리 전망이었고, 자, 파란색으로 돼 있는 게 10월달 기준금리에 대한 설문을 다시 해서 업데이트를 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지금 파란색 막대기가 빨간색 막대기보다 더 높이 올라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그만큼 지금 더 매파적인 그 연준의 행동이 나타날 것이라는 전망이 높아졌다는 뜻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10월 달 survey에서 11월 달 일단 기준금리는 75bp, 이건 불문가지죠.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이걸 의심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만약에 연준이 여기서 100bp를 올리거나 그렇게 나오면은 시장이 더 반응을 하겠지만 현재로서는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자, 12월 달 기준금리에 대해서는 블룸버그 survey에서는 50bp 인상이 다수설로 나왔습니다. 자, 2월 달 내년 첫 번째 금리 인상에서는 25bp를 추가로 올린다. 방금 설명한 것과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자, 문제는 3월 달에 또 추가적으로 25bp를 더 올려가지고 여기서 2월 달 여기서 25bp를 더 올리면 드디어 500bp, 다시 말해서 5.0%포인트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연준이 그렇게 500bp까지 올릴 것이라는 게 지금 블룸버그 survey의 가장 큰 지금 다수설인데, 놀랍게도 이게 얼마나 지속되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언제 경기 침체가 와서 경기를 다시 다시 기준금리를 내리기 시작하냐. 기준금리를 내리기 시작하면 주가는 엄청나게 오를 거기 때문에 그 시기에 대한 해석이 지금 분분하고 가장 관심을 끌고 있는데, 여기 보면 3월, 5월, 6월까지는 연준이 그 가장 높은 수준 터미널 레이트를 500으로 잡고 500bp에서 고정된 것을 최소 반년 이상 끌고 갈 거다, 이런 전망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떨어뜨리기 시작하는 거는 12월이나 돼서야 25bp 정도 떨어뜨리기 시작할 거다, 이런 전망이 블룸버그 survey 방금 발표됐습니다. 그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좀 주목할 게 그 경제학자들 survey에 따르면은 4분의 3은 앞으로 24개월 내에 recession이 올 거다, 이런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보면은 그 이코노미스트 여기 영어 원문 그대로 가져왔는데, 지금 그 Fed 경제학자들이 보기에는 Fed는 이미 연준은 이미 그 너무 빨리 피벗하기로 결정, 너무 피벗을 빨리 하면, 다시 말해서 기준금리를 막 올리다가 그걸 완화하는 기조로 돌아설지 않기로 이미 굳게 결심을 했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40년 이상 높은 수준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연준이 쉽게 그 시장에서 기대하듯이 피벗이라는 거는 기준금리 올리는 강성 그 매파적인 태도에서 비둘기파적으로 약간 전환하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야 증시가 오르기 때문인데, 그런 지금 뇌피셜들이 막 지금 주식 투자자들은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건 너무 그 진짜 그냥 뇌피셜이다, 기대하지 말아라, 이런 그 설문 결과를 나왔습니다. 75bp는 recession을 기대하고 있고, 자, 20%는 하드 랜딩으로 가겠지만 recession까지는 안 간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소프트 랜딩으로 미국 경제가 연착륙할 수 있다고 본 사람은 5%밖에 안 됐습니다. 자, 여기 survey에서 또 하나 좀 주목할 점은 연준이 지금 그 긴축 조치를 너무 어떤 평가를 해본 겁니다. 긴축 조치가 지금 경기 상황에 봐서 적합하냐, 아니면 너무 세냐, 아니면 너무 약하게 하고 있냐, 이런 거에 대한 전망인데, over tightening, 너무 세게 하고 있다라는 그 답변이 거의 80% 가까이 절대적이었고, 뭐 시장 수준에 그냥 적합하게 가고 있다, 그게 한 17에서 18%, 너무 느슨하게 하고 있다, 그 응답 비율은 거의 10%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자, 일단 늦게 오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은 지금 PCE 물가지표 방금 전에 발표가 됐습니다만 전년 대비로는 시장 컨센서스에 부합하면서 전망보다 다소 낮은 5.1%로 발표가 됐습니다. 전월 대비로는 0.5%로 시장 전망과 일치하게 나왔고요. 그래서 제가 파란색으로 오랜만에, 항상 빨간색이었습니다. 항상 예상한 것보다 더 높게 나와가지고 빨간색으로 표시를 했었는데 오늘은 파란색을 한번 써봤습니다. 자, 헤드라인 PCE 모든 거를 다 에너지와 식료품까지 다 집어넣은 것 기준으로는 9월 달에 6.1% 예상을 했는데 6.2%로 다소 높게 나왔고, 전월 대비로는 0.3%로 시장 전망 대비 다소 높게 나왔습니다.
자, 그 pre-market 이제 개장이 뉴욕 증시 개장이 한 35분, 36분 정도 남았는데 지금 상황 한번 보시면은 지금 물가 지표가 PCE가 발표가 됐지만 시장에 별다른 큰 변화는 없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아마존이 지금 짓누르고 있는 나스닥에 대한 부담이 훨씬 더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나스닥은 0.87% 정도 하락하고 있고 S&P 500 선물은 0.39% 정도 하락 중입니다. 다우는 0.12% 상승 중입니다. 어제와 거의 유사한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우 혼자 선방하고 있고 아무래도 그 테크주들 비중이 높은 S&P 500과 나스닥은 굉장히 짓눌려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10년물 국채금리나 2년물 국채금리 이런 것들도 변화가 없는지 한번 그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달러 인덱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러 인덱스, 제가 이 물가 지표가 나오기 전에 110.76 정도로 전일 대비로 소폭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지금 실시간 화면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실시간으로도 110.88로 0.27% 정도 조금 오름폭이 조금 상승폭을 높였습니다. 별 큰 차이 없이 시장이 물가 지표에 그렇게 반응을 하지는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먼저 반응한 거는 지금 그 빅테크 관련된 나스닥 선물들이 계속해서 더 영향을 많이 받고 있고, 자, 10년물 국채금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년물 국채금리는 제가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물가지표 발표 전에 4.011인데 지금 0.087 정도 상승 중이었는데 지금 실시간 지표에서는 10년물 지표는 조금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좀 상승폭이 커졌네요. 0.114%포인트 높아진 4.038로 굉장히 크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물가 지표도 그렇게 굉장히 애매하게 나왔는데 시장이 지금 좋지 않다 보니까 지금 연준에 대해서 조금 생각하는 게 좀 그 채권 트레이더들 생각이 좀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2년물 국채금리 보면은 2년물 국채금리는 제가 방송을 준비하기 전과 지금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4.383, 그 다음에 4.379, 지금 실시간 하면서 4.379로 보고 있는데 큰 차이가 없습니다. 국제유가 보시면은 지금 죄송합니다. 그 PCE 발표 직전에 물가 그 WTI는 88.35달러로 전일 대비 지금 0.82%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지금 실시간 보는 화면에서는 조금 더 유가가 떨어져서 1.18, 아무래도 그 달러 인덱스 상승세가 좀 높아지다 보니까 원자재 시세는 좀 더 영향을 받아서 1.17% 정도 하락한 88.04 정도 실시간 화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금값 보시면은 금값 하락폭 조금 더 커졌습니다. 마찬가지로 달러 인덱스가 좀 더 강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방송 준비하기 물가지표 발표 전에는 0.83% 정도 하락하고 있었는데 이거보다 좀 더 떨어져서 1.16% 정도 떨어진 1643달러 정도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가상자산 시세 마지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가상자산 시세 굉장히 최근에 나스닥과 변동성이 좀 괴리되면서 굉장히 따로 노는 시장이 됐는데 전반적으로 지금 그 아마존이나 빅테크 종목 실적 발표 이후에는 한 이틀 동안은 다시 동조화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조화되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조금 미묘하게 좀 변화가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어제도 조금 하락을 했고 오늘도 한 2% 정도 넘게 하락하면서 20,100달러 정도, 지금 실시간으로 보는 화면에선 2만 한 200달러 정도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1510달러, 지금 아까보다는 조금 상승을 했습니다. 1510달러 정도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 그래프를 자세히 보시면은 어제 제가 뉴욕 시간으로 어제고 한국 시간은 오늘 새벽에 아침에 방송을 할 때 이 부분이 좀 특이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욕 증시 시작하자마자 내리꽂는 모습을 보여줬고, 그 다음에 항상 이 미국 동부 시간 새벽 시간에 좀 갑자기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는데 2시 45분에 미국 동부 시간은 2시 45분이었고 한국 시간으로는 조금 전인 오후 3시 45분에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내려오는 모습을 보였고, 자, 이더리움은 똑같이 그 어제 뉴욕 증시 마감한 직후에 이렇게 한국 시간 오전 5시에 이렇게 크게 하락을 했었고, 그 이후에 조금 약보합 상태이다가 한국 시간 오후 3시 1분, 다시 말해서 뉴욕 동부 시간 새벽 2시에 한번 조정이 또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약보합 상태를 보이고 있고, 자, 지금 차분하게 지금 이제 개장을 기다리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 오늘 빅테크 실적에 대한 전망이 안 좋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조금 뉴욕 증시가 오늘도 그 양전을 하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물가지표 CPI가 발표 났을 때 극적인 이 turnaround가 있었던 것처럼 또 어떻게 시장이 금요일 오후에 바뀔지 모릅니다. 그래서 시장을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고, 근데 지금 다우지수도 이제 그 마이너스로 바뀌었습니다. 마이너스 0.02%로 하락으로 방향을 돌아섰고, 나스닥의 하락률은 1.02%로 하락폭이 좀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다시 한번 그 요약해서 말씀드리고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준 파월이 주목하는 연준 물가 근원 PCE 물가지수 상승률이 상당히 양호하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헤드라인은 예상치를 조금 벗어난 상태로 양쪽이 엇갈리는 지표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연준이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근원 PCE입니다.
자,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PCE 물가지수 5.1%, 0.5%로 시장 그 예상치 안에 들어오는 결과를 발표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10분 뒤에 저희 윤원섭 특파원이 개장 방송 다시 시작할 예정이니 계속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중요한 FOMC 회의가 있습니다. 저희가 그 국내 최초로 그 동시통역사를 통해서 여러분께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을 그대로 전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한국어로 편하게 들으실 수 있도록 동시통역사를 통해서 전문적인 동시통역사가 FOMC 기자회견 내용을 방송해 드릴 예정이고, 그 전에는 제가 성명서가 나오면은 바로 실시간 지금처럼 해설 방송을 할 예정이고, 그 이후에도 장 마감까지 여러분과 실시간으로 소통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정규 방송 시간인 한국 시간 토요일 새벽 6시 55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